유키합니다. 오늘은 특별한 방송을 할 건데 바로 이겁니다. 오늘 미아사거리 이마트 가는 방법. 미아사거리 이마트는 기계가 몇 개 있는지 그냥 3개가 있습니다. 그걸 위해서 이마트로 고고싱 하실까요? 자, 일단 저랑 잠깐 올라가는 영상도 있으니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올라가실까요? 여기서 그냥 이마트를 가시면 몇 번 치고 그냥 4번 출구로 다 가시면 됩니다. 오, 4번 출구. 4번 출구로 나오시면 돼요. 4번 출구에서 쭉 직진하면 됩니다. 저 따라오세요. 오늘 갑자기 왜 미아정원이랑 강동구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미아정원이 아니면 하월곡점에 가십니다. 하월곡점은 좀 어두워갖고 친구는 같이 가지, 특히 하월곡점은 혼자 가시는, 저녁에는 절대 혼자 가지 마세요. 부모님이랑 가족이랑 함께 버스를 타고 오시면 됩니다. 종암동 있는 곳은 112번 타고 되고 들어가지. 그래서 여기 큰 건물이 있는데 건물 빌라 건물의 지하에 하월곡점이 있고, 미아사거리는 아까 미아사거리가 원래 신세계였는데, 원래 신세계 백화점이었는데 바뀌어가고 이마트로 변경. 여기에서 저도 들은 소문이라서 바로 보고 이렇게 잘 따라 먹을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. 자, 아이들은 프리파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제 넘어가느라 프리파라도 이제 땡! 그죠? 내년부터는 새로운 프리점이 생긴 거예요. 진짜 맞아. 정말 잘 따라 여기서 걸어봤자 2, 3분? 3분, 3분. 과연 지하철을 타시거나 하시면 프리파라 게임기는 바로 5층에 있어요. 5층에 음식 매장에 있습니다. 음식 매장죠. 음식 파는 데 있죠. 그 돈가스, 튀김 그런 거, 그리고 등심류 같은 그 식당관 있잖아요. 거기에 5층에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마트 가는 길은 그냥 좀 이따 5층 가는 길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.